<clears throat> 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뱅뱅TV 뱅뱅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크레이지 아케이드가 아닌 새로운 게임을 해볼 거라 하는데요. 이 게임은요, 크레이지가 아케이드가 아닌 이게 뭐냐 이게. 여러분들 이 게임이 뭘까요? 나 이 게임 까먹었다, 야. 크레이지 아케이드인데? 아케이드는 아닌데? 어쨌든 무슨 러쉬 플러스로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인가? 어쨌든 그 게임인데요. 제가 그 게임을 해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게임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게임 같아서 추천하는 동시에 게임을 한번 해볼 거 합니다. 자, 이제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볼 거고요. 일단 스피드전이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시작! 자, 전 준비 취소할 거고요. 준비. 나 일단 저기로 가야지. 뭐 이쪽으로 볼까? 자, 게임 그냥 4명이서 바로 시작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하는 게임 보고 너무 못한다고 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이 못한다고 하는 거에 제 마음에 상처가 갈 수 있어요. 근데요, 잘하시는 건 좀 잘하시네요, 좀 잘하시네요 이런 거는 돼요. 근데 막 그렇게 약간 저를 약간 기분 나쁘게 하시는 말은 하지 않아줬으면 좋겠네요. 추월 한번 써보고. 아, 쟤는 겁나 못하네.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못할까요? 이거 이렇게 해서 롱타. 자, 어우, 아유, 너무, 너무 센데? 이거 너무 빡센데? 나 추월당했어. 아이고, 왜 이래, 이 게임. 아, 나 이 게임 못해. 못하고 있어. 엄마. <laughs> 아, 여러분들, 일단 제가 지금 이 게임은 못하는데 첫 번째 게임은 못한다고 해주시는 거는 괜찮은데요. 뭐 제가 잘할 때, 아, 너무 못하시네 하는 악플 같은 거는 써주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는 역시 뭐다? 역시 구독, 좋아요 꾹꾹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넘버카드 쓰고요. 이거 끌기 쓰고, B 버튼 요거 점프해서 가고. 아, 쟤 왜 완료해가지고. 아이씨. 아이, 짜증나. 통과했다. 나 2로 통과했다. 신기록 1분 28초. 23. 아, 평균 정도, 오케이. 아, 저 2등 했어요. 아, 저희 둘 말고는 아무도 들어온 사람이 없었네요. 자, 어쨌든 다음 게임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기, 그냥 돌아가기 하고, 이렇게 된 돌아가기 할 거야. 나 돌아가기 할 거야. 아케이드 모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전. 무한보스로 할까? 아씨. 아, 저 이렇게 다 했습니다. 짠! 짠! 아이씨, 딱 그 누른 타이밍에 딱 치우는 눌러야 돼. 자, 어쨌든 4대4로 일단 해볼 거고요. 제가 빨간 팀 있네요. 빨간 팀으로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빨간색이 좋아요? 보라색이 좋아요? 아, 뭐라고요? 빨간색이 좋다고요? 어쩜 저랑 취향도 똑같으실까? 아이, 자식들아. 왜 그러고 다녀? 니들 양심 없니? 아, 이 사람들 양심 없네. 아, 야. 아니! 야! 아, 제가 다음번에 한번 라이브 방송 켜보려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라이브 방송 키는 거 좀 괜찮을까요? 아, 블루팀이 선두됐어. 아, 오케이. 우리 팀 일단 선두다. 아, 드리프트를 쓸까요, 여러분? 그래요, 드리프트를 씁시다. 두 번째 바퀴. 마지막 바퀴 언제 되는 겁니까? 아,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질 것 같다, 야. 여러분들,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해보고 싶은데, 라이브 방송이 곧 될까요? 아, 근데 아직 제 얼굴 공개도 안 한 상태라, 라이브는 좀 그런데, 라이브를 할까요, 말까요? 할 수 있으면 라이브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아예 못할 수도 있어요.
아, 이쁜 소녀. 저게 뭐가 이뻐. 하나도 못생겼는데, 아주 그냥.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에, 나 질 것 같아. 아, 여러분, 어떡할까요? 아, 나 질 것 같아요. 아, 아까 4등인가 3등이었는데 바로 6등으로 떨어졌어. 아, 자동 아이템 꽤 좋은 건데. 헷갈려. 아, 어지러워. 추월. 아, 니들은 어떻게 하길래 게임을 이렇게 하냐? 짜씨! 아, 바로 앞에서 실패하냐? 아, 진짜 열받아. 근데, 아, 왔어. 근데 저희가 이겼네요. 해. 슈아, 아! 파란색 3명이랑 빨간색 2명만 못, 아니, 뭐라 해야 되냐. 빨간색 2명이랑 파란색 1명 못 들어갔네요. 레벨 상승했어요. 4레벨. 아, 고양이 있다. 아, 나 이거 나가고, 아케인을 위해서 무한부스터 게임으로 하도록 하겠고요. 자, 무한부스터. 무한부스터 forever. I can love no 아, 왜 입장하냐? 왜 지금 입장해? 좀 이따 입장해도 되잖아. 야! 너 그거 지금 왜 하냐? 야! 우리 둘만 패했네요. 다른 얘들은, 제 가운데에만 있는 애는 없고, 저희만 패했네요. 아, 나 드리프트 해야 되는데? 드리프트! 드리프트! 무한부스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무한부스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무한부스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쟤 왜 이렇게 잘해? 아, 여러분들 자꾸 드리프트 쓰실래요? 짜증나게. 드리프트 두 번째 바퀴.
여러분들, 지금 저기 앞에 제가 있는데, 아, 저 녀석을 어떻게 따라잡으면 좋을까? 골치 아프다 정말. 어? 나 쟤 거의 따라잡은 것 같네. 자, 와. 아, 3위는 못 들어왔나봐요. 와, 기분 최고다. 자, 일단 저는 돌아가고요. 아, 다음에, 이번에는요, 제가 이거 말고, 그냥, 아, 고양이 귀엽다. 여러분들 고양이가 이렇게 귀여운가요? 일단, 저는 제 캐릭터에 들어가요. 아, 크레이지 아케이드랑 자꾸 헷갈리네, 이 게임. 여러분들, 우와! 아, 나 너무 많이 나왔어. 와, 나 6레벨 됐어. 우와, 나 좋은 거 봐. 보상수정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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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없고, 이거 없고, 이거 없고, 이거 없고, 이거. 여러분들 저 6레벨 됐어. 계약서다. 와, my room 들어가게. 룸에, 제 방에 한번 들어가, 아, 제 집에 들어가 볼게, 한번.
마이룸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왼손으로 방향을 컨트롤, 오른손으로 앵글을 자유롭게 마이룸을 꾸며보세요.
우와.
특별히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서 확인해보세요. 보관함을 열어 장식 탭을 선택하세요.
모션볼?
이 나무 장식품을 여기에 놓으세요. 저장하고 나가. 마이룸 분위기가 상승했어요. 마이룸을 더 예쁘게 꾸며보세요.
와, 내 집 되게 좋다. 와. 편집에서 보관함에서 아니면 상점에서. 아! 왜 이게 있었는지 알겠다. 이걸로 이게 가오대 사는 그 용도구나. 식물 말고 장신. 일단 이 집을 레벨업을 시킬게요. 집 레벨업이 더 좋은 것. 계속 뭐야? 저는 일단 코인가 280개가 있으니까 전 이거 하나 살게요. 여기로 여기를 설치를 하면 20 건전지. 아, 건전지 돈 많이 필요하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유 엥. 자, 저는 일단 여러분들, 자, 오늘 여기까지 보셨나요? 자, 어이구, 일단 구석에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있는 걸로 쳐 그냥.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이게 뭐냐, 이거 러쉬플러시, 카트라이더 러쉬플러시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자, 그러면 여기 악플은 달지 말아주시고요. 선플은 꼭 달아주셨으면 해가지고요. 역시 구독, 이게 끝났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 아까 보시기 전에 못 눌렀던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건전, 제가 있잖아. 아, 몸, 여기 뭐야. 덕춘이 유튜브 건전지 쿠폰 같은, 뭔, 에잉. 여기 미니게임 있는데 미니게임 한 번만 하고 끝내도록 하죠. 미니게임.
와, 집 진짜 좋다.
와, 여기 되게 예쁘다. 집이. 이거 사람이 꾸민 거야? 꾸몄다기엔 너무 그래. 저는요, 그냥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아니야. 지금 끝내려고 했는데 그냥 바로 시작해버렸네. 여러분들, 자, 이거 할 테니까 이거 끝나고 여러분들은 나가셔도 되고요. 그래도 제 끝까지 인사를 해주고요. 제 편집자, 피디님, 아니, 편집자가 아니지, 피디. 근데 저희는요, 저희는 근데 피디님이 그걸 하셔가지고, 저희는 그 피디님이 그 편집을 하셔가지고, 저희 좀 그런데요. 여러분들, 어쨌든 피디님이 그걸 잘 못하긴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양해 부탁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양해를 안 부탁하신다면요, 여러분들 되게 실망이에요. 여러분들 어떡해요. 제가 다 지고 있어요. 아, 나 어떡해. 아, 뭐야. 7개 되지. 아. 여러분들 제가 지고 있어요. 어떡해, 엄마. 나 여기 어떻게 넘어왔냐? 아, 저 왜 이렇게 잘해, 저 자식? 짜증나. 여러분들, 잠시 2분, 잠시 40초 동안 말이 없을 거예요. 아, 진짜 어떻게 나가, 여기? 아, 졌어. 자, 여러분, 어쨌든, 일단 다 됐어. 자, 어쨌든, 네, 여러분, 어쨌든 몇 번 한 거야? 저희 피디님이 와서 인사해 주실 거니까, 아, 뭐야, 아씨, 또 해, 왜. 자, 어쨌든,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 피디님 모셔올 테니까, 피디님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굿바이 해줄 거예요. 저번에 굿바이를 외치더라고요. 안녕 했는데.
자, 어쨌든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아, 네. 피디님이 저희 그 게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 그냥 할게요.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아, 다음 시간에 뵈긴 할 건데. 저희 일단 오, 배터리 15% 남았대. 이렇게 하고, 여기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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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앞으로 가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앞으로 먼저 가서 큰 거나 뭐 이런 좋은 걸 그냥 다 먹는 거야. 끝났어. 네, 여러분. 이만 여기서 마치고요. 그러면 안녕. 피디님 일로 오세요. 아, 네. 자, 여러분들 그러면 굿바이. 안녕. 예, 구독과 좋아요.